오케이. 첫 캐스팅에. 와. 어, 형님들, 낚시형 호돌입니다. 와, 필드를 도착했는데 자동차에 당연히 낚싯대가 실려있는 줄 알고 필드를 딱 도착했어요. 근데 뭔가 허전하다 싶더니 채비는 챙겼는데 차에 있을 낚싯대가 집에 있네요. 이로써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집이랑 가까운 필드, 저번 영상에 나왔던 그쪽이나 가야죠 다시. 형님들, 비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. 빨리 잡아야지. 며칠 전에 비가 왔다고 유속이 좀 세졌네. 비 오면 한바탕 쏟아지게 생겼는데. 응? 빨리 빨리. 뭐야, 물에 잠겨있냐? 아하, 여기가 이렇게 유속이 있으면 안 되는데 오늘 만약에 비 오고 하면 여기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, 느낌이. 어, 흐르는데? 큰일 났다, 씨. 유속 때문에 뽕돌이 흐르고 있어요. 시끄러운 뽕돌인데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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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오케이. 첫 캐스팅에. 와. 와. 아. 와. 믿음의 필드. 와. 첫 캐스팅에 딱 나와주네요. 와. 와. 준수한 사이즈. 오케이. <laughs> 또 사자야. 끼끼끼끼. 아. 빵. 괜찮은 배스. 집중, 집중. 호핑으로 땅땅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시국이 시국인지라 감기 걸리면 큰일 나요. 지금, 지금 시국. 일단 이쪽 방향에서 한번 던져보고. 응? 왔어.
아, 왜 훅셋이 안 돼? 아, 비 온다. 큰일 났다, 씨. 비 떨어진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잠깐만, 고프로, 고프로. 이거는 주머니에 챙기고. 고프로 젖으면 끝장이. 오기 전에 빨리 던져서 빨리 첫 캐스팅에 딱 잡긴 했는데 생각보다 비가 너무 일찍 오는데 지금. 오늘은 낚시할 시간이 많은데, 아우, 꼭 낚시할 시간이 많은 뭔가 상황이 생기냐, 씨. <laughs> 어? 왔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아! 요것들 봐라. 어? 왔어, 왔어, 왔어. 물고 있어. 으쌰. 으쌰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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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와. 와. 방향 바꿔서 던지니까 나와준다. 씨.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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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에, 가만히 있어. 아.
아, 와, 유속이 흐르니까 방향을 살짝 바꿔줬다고 고기가 땅 때려주네. 아, 뭐 나왔다 하면 다 사짜네. 이 시기 엄청 붙는구나 여기. 소름. 야, 비가 더 오네. 어떻게 방향만 살짝 바꿔줬다고 바이트가 바로 들어오지? 아, 재밌어 배스 낚시. 비가 계속 오니까 유속도 더 세지고, 일단 지금 시기 자체가 감기 걸리면 큰일 나는 시기라서 코로나 때문에 난리잖아요. 아, 자기 몸 관리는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니까 지금 조금만 더 하면 고기는 뭐 더 나올 것 같아요. 이 동선으로 계속 캐스팅 해가지고 포지션 공략하면. 근데 제 몸이 이 비를 맞게 되면 감기를 걸릴 것 같습니다. 딱 지금 좋거든요. 오늘도 삼십 분도 낚시를 안 했어요, 여기서. 근데 두 마리가 나와줘가지고. 아, 오늘은 근데 다른 필드를 가려고 했는데 이 비 소식도 있고 다른 포인트를 새벽에 도착을 했었어요. 새벽에 도착을 했는데, 아, 차 정리한다고 낚싯대를 빼놓은 걸 깜빡하고 채비만 챙겨가지고 그 다른 포인트에서 다시 집으로 왔다. 집에서 그나마 가까운 이 포인트로 왔거든요. 아, 다음 영상은 꼭 다른 필드에서 찍겠습니다. 오늘은 어쩔 수 없으니까 이해를 좀 해주세요, 형님들. 아, 형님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기분 좋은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
사랑해 낚시 왕왕왕.